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아, 근데 오늘 정말 여러 가지 너무 좋은 경관 많이 봤지만 이 경관이 최고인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아, 음식이 최고죠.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밥 살짝 하고. 와, 꿀이야, 꿀. 지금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결정되는 건가요?
여기도 이거는 제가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그냥 드리면 또 재미없고.
네.
어쩐지 좀 멀리 있더라.
지면은 저희가 빼앗는 것도 있어요.
예?
뭘 뺏어? 아이 진짜 먹을 것 같다 장난치지 마요 진짜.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막내 라인한테 먼저 기회를.
저는 국물이 좀 아쉽긴 합니다.
아, 나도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국물.
왜냐면 이 짱뚱어탕이 유명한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꼭 먹어야지, 맞아.
비디오와 이걸 한번 가.
그럴까요?
가.
피디와의 대결 가겠습니다.
그래. 음. 코를 납작하게 해줘.
난 형 믿어. 형 해봐봐.
나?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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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아. 아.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짱뚱탕!
야, 비디가 구멍이야.
형 감사해요.
야, 잘했다.
아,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형님들.
한번 먹어봐봐.
저 진짜 처음 먹어봐요. 제 인, 인생 처음 먹어봐요.
아.
음, 느낌이 맑아요.
어, 맞아, 맑아.
맑은데, 맑은데 시래기도 들어가 있고 걸쭉하지 않고.
너의 눈처럼.
진짜 맛있다.
어, 좋아, 좋아. 오늘 좀 많이 추웠잖아요.
어, 어, 어.
마지막에. 그 추위를 다 녹여줍니다.
어.
네, 꼭 드셔야
아, 맞아요.
그렇겠네.
돼요. 너무 맛있어요.
따뜻한 거 먹어야 돼. 저희 하겠습니다.
피디와의 대결이 있고 룰렛이 있습니다.
야, 피디야. 무조건 피디로 해. 먹고 싶은 이 음식이 먹고 싶다 피디.
호롱 하나 잡고 이렇게 해보고 싶긴 해.
구구단 게임을 하겠습니다.
와.
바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팔, 칠,
오십육, 육십사,
이십사, 오, 구,
사십오, 구십팔에
칠십이, 삼, 육,
십팔, 칠십이,
십사, 팔, 육.
이십사.
틀렸어, 틀렸어.
아! 아!
우리 진 거야? 아니, 이렇게 또 지는 거야?
야, 이거 빨리 뭐 뭐.
우리 너무
잘 룰렛 한 번만 더 하시, 더 해. 룰렛 한 번만.
다 될까요? 네. 네. 한 입만은 이제 걸리시게 되면 한 입만 드시고 더 이상 안 드시는 겁니다.
아, 그리고 꽝은 없다.
아, 좋습니다. 한 입만 좋다.
낙지호롱 걸려라 제발.
세게, 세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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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아, 한 입만.
한 입만 좋네.
한 입만.
한 입만 드시고 더 이상 안 드시는 거예요.
어?
앞으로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이거 다?
아, 아
와,
아, 이거 말고 저, 저, 저거, 저거.
근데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말이 안 돼. 저희는 이건 줄 알았는데?
처음에 먹게 해드렸어요? 안 먹게 해드렸어요?
여기 화를 내세요?
아니,
아, 밥은 먹을 줄 알았죠, 촬영하면서. 우리가 케이티엑스 몇 시 차 타고 왔더라?
내시.
네 시 차 타고 와서 이제 좀 예?
물어요?
울진 않죠. 여기 화를 내세요?
아니,
패자부활전 없나요?
패자부활전 한번 할까요?
네.
얘들아, 니네가 기운이 안 좋은 애들 두 명이 모여서 그래.
어. 그치.
지조야, 이 그거를 쟤네들 둘 중에 한 명한테 맡겨.
예.
왜냐면 기운 좋은 애들한테 맡겨야 된다니까.
우리가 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찬이랑 혁이 중에 둘 중에 한 명이 돌리는 게 맞아.
아까 공찬이가 잡고 진혁이가 한 번만 돌려줘봐.
음. 그러다가 공깃밥이나 한 입만 나와도 괜찮겠어? 감당하겠어?
아, 괜찮을 것 같아. 어, 아, 기운이 좋아. 절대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아. 믿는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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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바바바 빠바!
야, 들어간다.
아, 너무 좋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
아유.
아, 혁아 고맙다.
아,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진짜.
저 장어 하나만 시키면 공깃밥 하나 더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참참참으로 하겠습니다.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오.
오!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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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
예!
대박이다. 장어 가져가겠습니다.
아, 아, 장어!
장어! 에이! 아.
저 갑니다.
아, 나 꼬막전 저거. 아, 장어도 맛있을 것 같아.
저희 세 개 걸고 카메라 감독님과의 대결.
어? 여기.
그분이요? 지명, 지명해 주세요.
여기 감독님. 노란 모자 감독님.
강재준이, 강재준이 일 분 안에 빵 터지게 못하면 저희 다 뺏깁니다. 빵 터진다! 웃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이거 마스크 조금만 우리 발을 체크했으니까.
아, 삼겹살로 보여요.
뭐 너무 괴로워?
방송 못 나갈 것 같은데요.
아. 준비됐어? 너 나오자마자 딱 일 분이야.
오.
네, 됐어요.
가자! 파이팅!
죄송합니다. 지금 좀 제가 닫아드릴게요. 예, 좀, 좀, 예, 괜찮습니다.
아, 참. 아, 무섭잖아. 터졌어.
어, 너무 저질이야. 아, 근데 웃기긴 웃기죠, 감독님. 어찌됐건 웃었잖아요. 인정? 어찌됐건 웃었잖아요.
그래. 아, 벗으라 그래가지고.
네.
왜 안 바꿔? 아, 왜?
벗으라 그래가지고 벗은 건.
순천 시장님이 보는 프로 아닌가요, 이거?
아, 그래? 자, 감독님 웃으셨잖아요.
네, 웃으셨어.
저희 케이티 시즌에 저희 담당 대리님이 와 계시는데
어디?
어, 실망했어요?
플랫폼의 대리님.
어, 어, 야, 지금.
못 나갈 것 같아요.
예?
못 나갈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이
재밌게 봤어요.
자, 꼬막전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쫀득쫀득할까요?
진짜 거짓말하면 안 돼.
우와, 한 입에.
와.
잠깐만, 내가 먹어볼게.
야, 물 먹으면 이게 제일 맛있어.
오.
진짜로? 응. 겁나 저질이야.
어, 왜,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아, 맛있어.
<laughs>
목이, 목이 메이시는데요?
저거 꼬막전 한번 먹어봐.
아유, 꼬막전 진짜 맛있어.
어, 꼬막전 맛있어.
아랑, 아랑, 아라라라랑.
우와!
음.
맛있어요?
어, 맛있다.
너 이거 꼭 먹어야 돼.
외식가네.
아.
저 진짜 많이 먹어요.
낚시로 먹어봤어?
좋아?
무슨 소리지 이게?
야, 여기, 야, 이거 뭔 소리야?
왜?
파, 이거 뭐야?
왜, 왜, 왜?
폭풍 소리가 나.
왜, 왜, 왜?
뭐야?
야, 야, 풀장 있어, 풀장.
어, 뭐야?
수영장.
나중에 자기 전에 한번 여기서 싹 놀까?
아, 난 좋아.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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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무 좋아. 내가 굴러 떨어져?
우와, 바로 방 있다.
오, 뭐야?
뭐야?
오.
바로 침대 있어.
넓나?
야. 야, 대박이야. 야, 방 하나마다 화장실이 달려있어.
화장실. 화장실.
아, 좋지, 좋지. 요, 야, 야.
뭐야, 와.
야, 나 오늘 여기서 잘게. 나 코 많이 고니까.
여기는 아침에 햇살 딱 들어오면 딱 기분 좋겠다.
좋다. 아, 아.
어, 잠깐만.
형, 아, 형 오늘 나랑 자요.
너무 좋아.
뽑아, 뽑아.
뭘 뽑아? 내가 무슨 벌칙이야?
뽑아, 뽑았잖아.
나랑 자는 게? 누구 나랑 나랑 누구 잘 거야? 아, 진짜
아, 형 자요.
아니, 아니.
아, 형 자요, 제발 동생들 위해서.
서운하다 진짜. 와, 아, 서운해.
야, 재준아.
예, 안 돼.
재준, 너 물 좋아하지?
이건 안 돼.
물 좋아하지. 왜? 수영장에서 수영장에서 아, 월풀에서 내가 왜 자요 지금 여기 방이 세 개인데.
이거 할래?
잘 수.
이거 할래? 불 껐다 딱 동시에 켜.
응.
근데 같은 동작 하는 사람들끼리 딱 그냥 가는 거야. 어.
지, 마,
그렇지.
그러면은 나랑 자는 사람이 옥상이야?
어.
아, 거의 침대 없는 유일한 방을 형이랑 쓰는데 코골이까지 들어야 되는.
그렇지.
나 나도 오늘 고생했는데 여기서 잘게요.
형 그냥 똥 처리는 위에서 하자.
그 정도는 해줘요.
왜 다 다 다 나랑 안 잘라 그러는 거야?
고!
너가 그걸 왜 몰라? <laughs> 네가 이걸 왜 몰라, 임마!
내가 잠깐 아까 케이티엑스에서 어떻게 잤다고?
아, 나 얘 진짜 그 우리 호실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걱정스럽게 봤다니까.
거짓말하는 거야 이렇게.
막 얘 이리 막.
어.
아, 나 진짜, 진짜 맹세, 맹세, 맹세.
정말 과장하는 게 아니고 걱정됐어요.
거짓말하지 마. 아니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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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정도야.
뭐야?
깜짝 놀라고.
맹세, 맹세, 맹세.
예. 재준이 형 힌트 좀만 주면 안 돼요?
자, 불 끄겠습니다. 불 꺼주세요.
와, 한마디만 해줘요. 힌트만 줘, 힌트만.
야, 너, 너 침대 위에 올라가, 침대 위에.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십, 구,
와.
자, 영에서 키는 거죠?
눈 감고 할래, 그냥 눈 감고.
칠, 육, 오,
눈 감고 있어, 나 이제.
아이, 뭐야, 아폴로야, 뭐야, 이거. 더 떨려, 더 떨려.
오, 이거 어떡하냐?
으아, 잠깐만.
제발!
일.
야이씨!
Yes! Yes!
아.
야, 이게 되네, 이게 돼.
어, 나 혼자 자네. 나이스.
아, 부럽다.
아.
내 실제로 내가 오늘 골게 될 코, 코소리야? 아, 아!
이거 맥박을 재는데 이 형 손이 이렇게 떨려.
야, 손 창백해.
아니 손이 왜 보라색이 됐지?
주무세요.
자, 가자.
주무세요.
우리 이 계단까지만 배웅해 드리자.
자. 아, 네.
어, 자.
아.
다 꺼져 개. 나를.